난리 났죠? 자, 검은색에는 노란색을 연결했고, 마젠타에는 파란색을 연결했고, 파란색에는 빨간색을 연결했고, 검은색은 노란색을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색종이를 뽑고 있어요. 자, 이렇게 헤드를 일부러 잉크를 다 섞어버리고 다시 원위치로 잉크를 연결을 하고 난 다음에 이 기계를 정상화시키는 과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보십시오. 총 백 장을 걸었거든요. 백 장 출력 다 끝나면 그때부터 세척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천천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 헤드에서부터 요까지 다, 다, 다 빼내라. 자, 크리닝 디바이스를 살짝 수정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잘 보세요. 어, 이거 저걸 빼뿐나?
옆에 있어.
어, 이거 보이시죠?
일부러.
보통 청수가 들어오는 곳에 이 끝에 체크 밸브가 걸려 있거든. 이거를 체크 밸브를 여기다 거세요. 여기다가 청수 맑은 쪽에 체크 밸브를 일로 거는데 일로 in이 되도록, 잉크가 액체가 일로 지나가도록 얘를 여기다 연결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시면은 기존에 연결을 하면 똑같이 작동을 해요. 다만 이 체크 밸브가 이 호스 끝에 있던 게 그걸 이쪽으로 그냥 옮겼을 뿐이에요. 요거 차이지 똑같습니다. 그 노란색을 연결해 버렸고, 이 노란색 카트리지에는 검은색이 연결이 되어 있고, 마젠타에는 파란색이 연결이 돼 버렸고, 파란색에는 마젠타가 연결이 됐어요. 지금 이렇게 다 섞여버린 상태입니다. 이 카트리지와 이 헤드는 조금 전에 출력했을 때 썼던 한 세트 그대로예요. 요걸 그대로 일로 와서 여기다 연결을 합니다. 여기서 카트리지와 헤드와 여기 연결되어 있던 이, 이 다음에 이후의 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다 물려요. 물리는데 얘를 여기다 놓는 게 아니라 여기다 놓습니다. 여기다 놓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거를 다 뽑아갖고 폐수통으로 다 보내버려요. 이 속의 걸 싹 다 뽑아가지고 얘가 이 펌프가 시계 방향으로 돌게 되면은요, 여기 있는 걸 다 뽑아가지고 이 폐수로 이동시켜 버립니다. 자, 보세요. 네, 네 개 카트리지를 쓰기 때문에 한 백사십에 놓을게요. 약간 이쯤 놓자 그냥. 자, 이놓고, 자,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여기 있는 게 싹 다 뽑혀가지고 이 폐수통으로 갑니다. 이 폐수통으로 가요. 이 보이시죠? 가는 게. 이 폐수통으로 갑니다. 보이세요? 쭉쭉쭉쭉쭉. 여기 있는 게 다 뽑혀가지고 저 폐수로 갑니다.
자, 이번에 어떻게 하느냐. 이번에, 자, 처음에 오십 초 돌고 삼 초 멈추고 오십 초 돌고 지금 멈출 거라고 해서 이 분 돌렸습니다. 됐죠? 그럼 정지하고 방향을 바꿔. 바꾸면은 이 수조에 있는 맑은 물이 이제 일로 들어가요. 들어갈 거예요. 자, 보세요. 수조에 있는 맑은 물이 지금 일로 이동하죠. 이, 이, 이 호스 색깔이 이제 맑은 색깔로 바뀔 거예요. 물 부라. 들어가고 있죠? 사색이 들어갑니다. 맑은 물이 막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게 맑은 색으로 바뀌었죠? 이거 보이세요? 맑은 물로 바뀌었는 거. 자, 맑은 물로 바뀌었습니다. 요렇게 또 계속 돌려. 우리가 한 번 더 할게요. 이번에는 뽑아내라. 싹 뽑아내요. 자, 뽑아냈을 때 이 호스를 보면 알아요. 이게 똑바로 세척이 되는지 안 되는지. 벌써 세척 됐잖아, 벌써. 이 벌써 이 호스 세척 다 끝났잖아요, 봐요. 그죠? 여기에는 이번에 물을, 물 좀 부어놔라. 이미 카트리지 세척 끝났습니다. 자, 세척하고 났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해좀 공부 쳤나? 네. 잉크 다 석션 땡겼나? 아, 십 초 또 뜬다 하면 그걸 보여주질 않았네. 자, 보세요, 여러분. 요거를 다시 원래대로 마젠타는 마젠타, 시안은 시안, 금은 금색, 검정색, 노랑은 노랑 제대로 연결했습니다. 자, 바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보이십니까? 이 사색을 잉크를 다 섞어버린 상태에서 꺼내서 단 이 분, 원래 이 분 두 바퀴 돌아서 세척 끝났었어요. 근데 우리 직원이 잉크를 한, 물을 한번 더 붓는 바람에 한 패턴 더 돌렸는데 삼 분 기계를 돌리고 카트리지 다시 석션해 가지고 뽑았더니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정상으로 나왔죠. 색종이 뽑아라. 이 체크 밸브는 원래 이 끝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폐수 정수통 연결되어 있는데 이거를 여기다 연결해 버리시면 이 정수통 필요 없어요. 이거 이, 이 통은 필요 없습니다. 여기다 연결하시고 이 통의 역할을 이 수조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다 물을 부어. 물을 붓고 밀어 넣으면 여기 있는 물이 밀려 들어가요. 그리고 뽑아내면은 이 폐수는 일로 오는 게 아니라 이 폐수통으로 갑니다. 뽑아낼 때는 더러운 물은 일로 들어가고 다시 밀어 넣을 때는 맑은 물 일로 들어가는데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으시면 그 다음에는 씨에스투 세정액을 넣고 한 번 더 밀어 넣어줘. 다 뽑아내. 요렇게 두 번을 반복하시면은 이렇게 인쇄 품질이 돌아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잉크 호스와 카트리지와 헤드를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디바이스를 이 분을 돌리면 이렇게 돌아옵니다. 바로 이렇게 정상화 시킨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디바이스를, 현재 디바이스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